비가 오면 비를 맞고 눈이 오면 눈을 맞고 모래바람 다시 불어와도 눈 감지 않는 돌하루방.
안녕하십니까. 진품명품 이상문티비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상문 경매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이 십일월 팔일입니다. 십일월 팔일 금요일 오후 세 시부터 시작해서 어, 십일월 십일일 월요일이 되겠습니다. 월요일 날 오후 다섯 시에 에, 마감을 합니다. 그때까지 최고의 가격이 나오신 분한테 낙찰이 되고, 또 저희들만이 운영하고 있는 방식이 하나 있죠. 시작가에 배를 찍으시는 분하고, 네, 내정 가격에 근접하시는 분은 또 즉시 낙찰이 됩니다. 네, 즉시 낙찰되신 분들은 또 즉시 입금을 시켜 주셔야지만이 에, 낙찰로 인정이 됩니다. 왜냐하면 다른 분들이 또 입찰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즉시 낙찰하시는 분들은 즉시 입금을 해 주셔야 되는 걸로 어, 알고 계셔야 합니다. 네. 자, 그럼 지금부터 어, 경매를 시작하는데, 예, 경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네, 그리고 경매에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 제가 항상 안내 말씀드리고 있는 게 있죠. 감정입니다. 매주 화요일 날 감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매주 화요일 날 열한 시부터 감정을 해서 어, 오후 세 시면은 감정서가 발행이 됩니다. 네, 한 점당 십육만 오천 원씩의 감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사단법인 한국고미술감정평가연구원에서는 우리 감정위원들이 에, 정말 우리 업계의 원로 되시는 분들, 정말 감정을 잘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로 엄선된 분들이 다섯 분이 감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감정기구보다도 더 정확한 이런 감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걸 참고하셔야 됩니다. 지금 어, 타 감정서에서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런 타 감정서에서 감정이 요즘 아주 너무 엉터리로 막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희 감정서로다가 거의 다 감정이 몰리고 있습니다. 네, 멀쩡한 진품도 가품이라고 그러고, 또 어, 형편없는 가짜도 뭐 진품으로 이렇게 막 감정이 나오고, 이 타 감정서에서 이렇게 엉터리 감정이 나오기 때문에 저희 감정기구로다가 다 몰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저희 감정기구는 어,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네, 봉사하는 의미에서 감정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감정료를 십육만 오천 원, 네, 원래 감정료는 십오만 원인데 부가세 십 퍼센트를 붙여서 십육만 오천 원을 받고 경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집안에 가지고 계시는 물건 중에서 궁금한 물건 있으시면은 감정 의뢰를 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경매 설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총 네 점인데 네 점 다 아주 가격이 저렴합니다. 아주 저렴한 가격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자, 일 번 설명드렸습니다. 일 번. 일 번은 매병이죠. 매병.
이 매병이 고려시대 때 매병이 있고 조선시대 때 매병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조선시, 조선시대 십오 세기에 주로 이제 이런 상감청자 매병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려시대 때 십사 세기까지는 주둥이가 이런 주둥이가 아니죠. 깔때기가 올라앉은 듯한 이런 주둥이를 가진 매병은 고려시대죠. 그리고 또 허리가 이렇게 급격히 좁아지는 이런 형체는 다 조선 십오 세기, 지금부터 육백 년 된 그런 매병입니다. 그런 거 참고하시고, 어, 또 어느 게 더 좋은 거냐, 고려시대 때게 더 좋은 거냐, 조선시대 때 매병이 더 좋은 거냐, 그거는, 어, 오래됐다고 해서 고려시대 때 거라고 해서 더 비싼 건 절대 아닙니다. 조선시대 때 매병도 보물지정이 된 게 있고, 또 고려시대 때 매병도 가격이 형편없이 싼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은, 어, 제일 제가, 어, 여러분들이 판단하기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림이 어느, 어떤 그림이 들어갔느냐에 따라서 이제 가격이 달라지죠. 예를 들어서 살아있는 동물이 들어가 있다면은 몇 배가 가격이 더 높아지는 거죠. 또, 어, 얼마만큼 도안이 꽉 차게 들어가 있느냐, 얼마만큼 아름다운 그림이 들어갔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네. 그 이 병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매병은, 어, 이 꽃은 연꽃입니다. 꽃은 연꽃인데, 에, 잎새가 연꽃 잎새가 아닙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런 그림을 갖다 당초 문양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연꽃 문양이 들어간 거는 지금 네 군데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군데가 이 연꽃, 어, 그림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나머지는 잎새가 꽉 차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잎새가 꽉 차게 들어가 있고, 네. 어깨 위에는 또 연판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어깨 위에는 연판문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허리부터, 허리부터 이 밑에까지는 또 연판문이 또 이렇게 백상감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백상감이 꽉 차게 들어가 있습니다. 상당히 그, 어, 그림이 좋은 그런 그림이 들어가 있는 매병입니다. 시대는 조선시대 십오 세기, 그러니까 지금부터 육백 년 정도 된 거죠. 네. 이 매병의 흠은, 네, 주둥이 부분, 이 부분, 이 목 부분은 괜찮은데 이 위로 올라오면서 이렇게 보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매병은 완전한 게 사실 없는 걸로 봐야 되겠죠. 거의 없습니다. 물론 뭐 완전한 것도 있긴 있지만은 이 매병이 좋은 걸수록에 주둥이 부분이 다 깨집니다. 왜냐하면 그 시대에 부장할 때 다 깨서 집어넣습니다. 또 아예 안 좋은 거는 뭐 그대로 집어넣어도 꺼내갈 염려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집어넣겠지만은 이, 이, 이 정도만 아름답고 이 정도만 잘생겼어도 그 당시에는 가격이 아마 상당히 비쌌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부 다 이 주둥이를 깨서, 어, 부장을 하는 거죠. 네. 그리고, 어, 밑, 밑부분은 여러, 이 뭐 보이는 대로 그대로입니다. 이 산화가 좀 져 있습니다. 산화가 져 있고, 네, 여기 조금 불티가 앉은 게 조금 불티가 좀 있고, 뭐 이건 이런 건 흠이 안 되죠. 이런 건 사실 이 산화진 게 오히려 있음으로써, 있음으로써 진품이라는 게 확실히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은 하도 요즘 감정들이 막 엉터리로 감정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누가 봐도 알 수 있을 정도의 이런 산화진 부분이 있는 게 오히려 더 선호도가 더 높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런 건 사실 큰 흠이 되지 않습니다. 굿부분은 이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요런, 요 살짝 가늘게, 요 가늘게 살짝 조금 요렇게 그, 어, 유약이 살짝 안 벌린 부분이 있네요. 네. 뭐 이런 건 흠이 되지 않죠. 예, 이런 건 흠이 되지 않고, 이 고미술품을 웬만하면은 흠을 잡으시면 안 됩니다. 이게, 어, 뭐 이런 거 갖고 흠 잡고 이러시면은 사실 요즘 만드는 그릇을 사지 뭐하러 뭐 고미술품 살 필요가 없죠. 예, 고미술 소장하시는 분들은 근데 어느 정도 좀 흠도 있고 있으면서도 그 아름다움이 있어야지만이 사실 소장 가치가 있는 겁니다. 파편 하나, 한 쪼가리만 된 것도 그림만 좋으면은 한 쪼가리인데도 보물로 지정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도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네, 꼭 전체가 다 완전히 해야지만이 그 높이 평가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네, 그렇게 아시고, 네, 이 매병의 시작가는 삼백오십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삼백오십만 원인데 사실 시중에서 살려면 천만 원 남겨줘야 되겠죠. 보통 매병 웬만하면은 다 천만 원 뭐 이렇게 가겠죠. 어, 이런 매병 같은 경우에는 어디다 놔도 장식용이 됩니다. 어디다 장식용도 되고, 또 앞으로 아마 두면은 상당히 가격이 이렇게 높이 이렇게 평가가 될 겁니다. 네, 그렇게 아시고 삼, 시작가는 삼백오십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자, 다음 이 번 설명드렸습니다. 이 번. 네, 이 번은 청화백자 불수문 호죠. 청화백자 불수문 호. 이, 예, 이 청화백자 불수문 호는 아직 한 번도 물에도 한 번 안 들어갔어요. 아직 닦질 않은 겁니다. 닦질 않고, 네, 그대로죠. 네. 뭐 청화백자 이 불수문 호는 제가 굳이 설명을 안 해드려도 아마 여러분들이 아마 보면 대부분 아마 아실 거예요. 하도 이건 저 많이 이렇게 나오는 물건이 돼서 그, 그렇게 굳이 설명을 많이 안 해드려도 되고, 단지 네, 완전한 겁니다. 수리된 데 전혀 없습니다. 수리된 데 전혀 없고, 네, 굿부분도 완전합니다. 완전하고 전혀 어디 뭐, 어, 수리되거나 파손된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네, 시대는 지금부터 약 한 백육십 년 정도, 네, 그 정도 된 겁니다. 네, 그리고 관우사기죠. 관우사기. 네, 관우사기에서 이제 조선시대 때 그 청화백제 완전 전성기는 한 이백 년 되지만은 요건 한 백육십 년 정도, 백오십 년 내지 육십 년, 네, 그 정도 된 걸로 보시면 됩니다. 네, 시작가는 사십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사십만 원. 아주 저렴하죠.
아마 요즘 여주 이천이나 이런 데 가서, 어, 요즘 신장 만드는 거 살라 해도 사십만 원에 절대 못 삽니다. 네, 그렇게 참고하시고, 네, 요건 뭐 어디다, 어디다 장식용으로 써도 좋고, 네, 에, 시대는 상당히 좀 오래된 거니까, 네, 요즘 그릇을 아마 어디 가서 사도 이런, 이런, 이런 종류의 뭐 항아리라든가 뭐 뭘 사도 사십만 원을 못 삽니다. 네, 그렇게 아시고, 예, 참고로 아시고 경매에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삼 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 고려청자 유병이죠. 고려청자 유병입니다. 청자 유병. 아주 이쁘게 생겼, 잘생겼죠. 네, 그리고 굽도 아주 안정감 있게 됐어요. 네, 그리고, 어, 이 병에 생긴 이러한 병은 고려시대 때밖에 나온 적이 없습니다. 조선시대 때는 이런, 이렇게 생긴 병이 없습니다. 그리고 고려시대 때는 이렇게 깔때기 모양, 요렇게 주둥이 이 부분이 이렇게 이쁘게 생겼죠. 근데 이제 조선시대 십오 세기 와서 잠깐 이런 형체가 나오긴 나옵니다. 백자에서. 그런데 그, 그때는 이렇게 목, 목이 이런, 이런, 이런 형체가 아닙니다. 이런 형체가 아니고, 어, 이렇게 이쁜 형체가 아니고, 약간, 약간 그, 어, 흔하게 나오는 그런 형체가 조선시대 십오 세기, 십육 세기 있습니다. 네, 그런 형체에서 약간 요렇게 생긴, 요거 비슷한 주둥이가 있지만은 요렇게 이쁜 주둥이 아닙니다. 네. 네, 굽 모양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굽 모양 요렇게 생겼고, 네, 이쪽으로 이렇게 약간 산화가 되어 있습니다. 약간 산화가 되어 있고, 태토가 이제 붉은 태토가 이렇게 나와 있죠. 붉은 태토가 나와 있고, 네, 그리고 이제 이걸 아셔야 될 게, 어, 이 땅 속에서 오래되다 보니까 이 고려청자나, 어, 분청자기나 원태토는 회색 태토입니다. 월, 원태토 자체의 색깔이 회색인데, 이렇게 한쪽 변으로 이건 약간 붉게 이렇게 변했죠. 이렇게 붉게 변하려면은 최소한 더 오, 오륙백 년 이상 그 정도 돼야지만이 이렇게 태토 자체가 색이 변질이 옵니다. 네, 그러고 아시고, 이렇게 붉은 태토가 보이면은, 어, 그 가마에서 가마진의 붉은 태토가 아니고, 어, 유약이 없으면서, 유약이 없으면서 이렇게 붉은 태토가 나오게 되면은 최소한도 다 오백 년 이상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이렇게 병이, 이, 이건 아주 전형적인 고려 청자의 병입니다. 그리고 아주 상당히 귀한, 귀한 형체예요. 이런, 이런 형체가 상당히 귀한 겁니다. 네. 이건 이제 일본 사람 같으면은 이찌니 사시라 해서 한두 송이 꽃송이 이렇게 딱 꼽아놓으면 아주 이쁜 그런 병이죠. 근데 병 자체가 우선 아주 이쁘게 생겼습니다. 네, 이 병의, 어, 흠은 약간 이색이 진 거, 약간 요 이색이 진 거, 요거밖에는 흠이 없습니다. 네, 완전한 겁니다. 수리된 부분 전혀 없고 완전한 겁니다. 아주 이쁘게 생겼습니다. 요거는, 어, 색깔, 색깔보다도 우선 형체 보고, 형체가 완전 이쁘게 생겼으니까 형체만 보고 사셔도 되겠습니다. 네, 시작가는 팔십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팔십만 원에, 배, 백육십만 원에 절대 시중에서 이런 거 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백육십만 원 가지고 이런 형체, 이런 병을 살 수도 없지만은 이런 형체의 병을, 병은 뭐 수백 개, 청자의 수백 개 중에 뭐 한 개 있을 동안 할 정도로 귀한 그런 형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중에서는 절대 살 수가 없고, 팔십만 원부터 시작을 하는데 백, 배를 쪄서 백육십만 원이라도 사실 못 구하는 그런 병입니다. 아마 어, 고미술품 수집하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생긴 병을 아마 시중에서 볼 수가 있나 없나 그거 한번 알아보시면 됩니다. 절대 이런 병이 없습니다. 팔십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네, 시대는 지금부터 약 한 팔백 년 정도 된 겁니다. 팔백 년. 네, 고려시대 중엽에 만들어진 건데, 대개 이제 이런 병이, 이렇게 생긴 병이 고려시대 초에 거의 만들거든요. 고-, 고려시대 초에 만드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 병은 한 팔백 년 정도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다음은 사 번입니다. 사 번. 마지막 사 번입니다. 용충이라 그러죠. 뭐 여러분들 뭐 이 용충은 에, 굳이 설명을 안 드려도 아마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용, 이 용, 청화백자 용준 혼대, 보통 우리가 용충이라 그럽니다. 용충. 네. 네, 그 용 그림이 두, 용이 두 마리입니다. 용이 두 마리가 들어가 있고, 높이가 오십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높이가 오십 센티미터가 넘는 게 시중에서 거래되는 가격은 최하, 아무리 싸게 산다 하더라도 천오백, 이천만 원 정도는 줘야지만 아마 사실 수 있을 겁니다. 옛날 같으면은 뭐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이렇게 갔었는데, 요즘 사실 일본에서 용충이 좀 들어왔습니다. 예, 요즘 좀 들어와서 가격이 아마 조금 낮은 가격이라 하더라도 사실 이 오십 센티미터 넘는 이 용충은 극히 보기 드물죠. 예, 보통 뭐 삼십 몇 센티미터, 뭐 사십 몇 센티미터 뭐 이런 거는 흔하게 좀 많이 있지만은 오십삼 점 오, 그러니까 오십 센티미터가 넘으면은 가격이 상당히 높이 이렇게 평가가 되지요. 그래서 형체가 잘생겼습니다. 형체가 잘생겼고 색깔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색깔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 네, 시대는 지금부터 약 한 백칠십 년 정도, 그 정도 된 겁니다. 백칠십 년 정도 된 거고, 네. 이 그 우선 형체 자체가, 형체 자체가 잘생겼어요. 어, 아주 이거 자세가 아주 잘 바르고 아주 잘생겼습니다. 네, 이 용충의 시작가는 육백오십부터 시작합니다. 육백오십, 육백오십인데 아마 시중에서 살라 그러면은 최하 못 줘도 아마 천오백, 이천 그 정도는 줘야 살게, 사겠죠. 또 그렇게 줘도 오십 센티미터 넘는 거는 상당히 귀합니다. 네, 요즘 그 인터넷 경매 같은데 이런 데서 나오는 것도 오십 센티미터만 넘었으면은 다 한 천오백, 이천 이렇게 갑니다. 네, 그리고, 어, 이렇게 색깔이 좋고 이런 그 용항아리가 사실 그렇게 흔한 게 아니죠. 네.
네, 그리고 이 용항아리의 흠은 어, 다른 데 흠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디 뭐 수리되고 보수되고 깨지고 이런 게 없고, 이 굽 안쪽으로 굽 안쪽으로 가마 흠이 좀 있습니다. 굽 안쪽으로 가마 흠이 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안쪽, 어, 안쪽으로는 잘 보이지 않지만은 이 바깥쪽으로만 이렇게 바깥쪽으로 어, 가, 가마 흠이 좀 있습니다. 유가, 가마유가 있습니다. 가마유가. 이 굽 안쪽으로 되어 있는 그런 흠은 사실 흠을 안 잡죠. 보통 일반 항아리나 병이나 뭐 이런 게 사실 굽 안쪽에 있는 흠은 사실 그렇게 흠을 잡지 않죠. 뭐 육안으로 보이는 그런 흠이 아니기 때문에. 예. 네, 시작가는 육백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육백오십만 원을 배해봤자 천삼백만 원밖에 안 됩니다. 네, 육백오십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네. 자, 그럼 이것으로서 오늘 경매 네 점 모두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비가 오면 비를 맞고 눈이 오면 눈을 맞고 모래바람 다시 불어와도 눈 감지 않는 돌하루방.